사실은 처음에 이제 저도 이렇게 상당히 그 어떤 시에 대한 어떤 무거운 책임감도 느끼고 또 사실 좀 강압감 이런 것도 좀 느꼈죠. 왜? 선거 때는 사실 이제 우리가 원구성이 깨지다 보니까 이 원구성에 대한 어떤 그런 책임감도 내한테 막중하게 이렇게 다가왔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미래통합당 의원이 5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 포함해서 그래서 어떤 그에 대한 야당으로서 역할, 어떤 정책 대안 제시라든지 사실 이런 것도 좀 필요했기 때문에 상당히 중압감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적응하고 있는 상태고, 그래서 뭐 또 잘할 자신도 있고, 그래서 앞으로 우리 부산 시민만 바라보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기를 하고 이런 어떤 정치가 좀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그 민원을 해결을 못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 이제 자괴감을 느낀다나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런 게 이제 좀 있어가지고 저 나름 두 가지 저는 나름대로 선을 가지고 정치를 하겠습니다. 첫째, 내 자식이 봤을 때 부끄러운 아빠가 되지 말자. 두 번째는 우리 경상도 말로 꼴짜나게 하지 말자. 비겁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막 좋은 거는 좋고 아닌 건 아니고, 그래서 좀 어떤 선을 가지고 좀 명확하게 해서 부산시의회 47분의 우리 의원 중에서 이제 우리 미래통합당이 이제 5분이 계시는데, 하다 보면 사실은 좀 어떤 역부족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나타납니다. 뭐 전투력이 약하다, 의지가 약하다 이렇게 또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. 아마 저희들이 독수리 오남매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우리 일당 100이니까 우리는 500명으로서 역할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 스스로 하고 있는데, 조금 부족하더라도 응원을 좀 해주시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모습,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내가 무슨 부귀를 영화 노리려고 이렇게 하느냐, 그래서 정치를 이제 손을 떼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, 허리 디스크 수술 끝나고 제가 한 달 만에 이제 제가 이제 인천 가는 고속버스에 내 자전거를 싣고 이제 혼자서 이제 이게 이제 여행을 하려고 이제 자전거 여행을 하려고 이제 이래 갔죠. 그래서 이제 인천에 고속터미널 내려가지고 제가 저 충청도 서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전남 장흥까지 한 9일 동안 한 1200km 이상을 이제 혼자서 여행을 하면서 그때 이제 많이 느꼈죠. 조금 좀 자연 앞에 좀 겸손해지고 내가 너 그동안 너무 오만하게 살아왔지 않느냐 이런 걸 상당히 많이 느꼈는데, 지금도 그 마음을 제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후반기에도 이제 내가 좀 어려웠을 때 내한테 좋게 이렇게 같이 해준 여러 친구들, 주위의 이웃들 이런 분들하고 생각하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이제 어떤 의정 활동도 항상 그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머릿속에 항상 가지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좀 어려울 때마다 아마 힘이 저한테 큰 힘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좀 더 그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좀 더 내가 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좀 더 발로 뛰는 그런 의정 활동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가지고 일을 으쌰으쌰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나, 그분 생각이 나셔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 삭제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만 도움은 되셨는데, 그래 이제 그분이 자 감사하다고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막 이제 그런 걸 이제 볼 때마다 내가 조금 짠하지. 예.